안녕하세요, 설쌤입니다. 제가 무슨 톤인지 아시는 분들이 있나요? 제가 이때까지 영상을 찍으면 항상 이런 댓글이나 이런 연락이 오거든요. 혹시 무슨 톤이신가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이 와요. 평상시에 저한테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도 저한테 어떤 톤인지 많이 여쭤보시는데 오늘은 이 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가을 뮤트톤에 좀 더 가까운 피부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의 주제는 가을 뮤트톤에 맞는 염색 추천드리기, 그리고 플러스 피해 주셔야 될 색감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탈색을 하면서 웬만큼은 거의 다 색을 즐겨봤다라고 생각을 해요. 탈색을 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색감들이 있고 탈색을 하지 않아도 어울리는 색감이 있어요. 오늘은 이 두 가지 모두 다 준비를 제가 해왔는데요. 저도 탈색모이기 전에 일반 자연모일 때 많이 했던 색감들이기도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핑크베이지. 이 핑크 베이지는 정말 가을 뮤트톤 고객님들께 엄청난 인기가 많은 색감 중에 하나고 저도 제일 선호하는 색감 중에 하나예요. 제가 원래 핑크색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고객님들 해드리는 건 정말 많이 해드리는데 저한테 직접 핑크색을 입히는 건 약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미루고 있었다가 핑크 베이지라는 색감을 한번 딱 하게 됐는데 그 핑크 색감을 하자마자 많은 분들이 정말 인생 컬러다, 이거 왜 이제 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뮤트톤은 조금 햇빛이나 아니면 좀 탁한 빛이 들어가야지 어울리기 때문에 탈색모이시거나 아니면 백금발모라고 하시면 그냥 노란 백금발로 지내시는 것보다 핑크 베이지 색감을 한번 입혀보시는 걸 더욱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코토리 베이지. 이 코토리 베이지 색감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시는 색감들 중에 하나예요. 베이지라는 색감 자체가 아무래도 외국 애기 머리색처럼 은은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어떤 피부톤이든 정말 많이 찾아주시는 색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분하면서도 인형 머리 같다라는 색을 많이 불리우는 이 색감은 가을 뮤트이신 분들이 하면 피부톤이 조금 더 덜 칙칙해 보이시긴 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붉은 갈빛이 돌면 안 되고 은은한 애쉬빛이 꼭 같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뭔가 밀키한 느낌이 나야 되는 브라운 느낌이 나야 돼요.
정말 자칫 잘못하다가 피부가 좀 탁탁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애쉬 브라운. 거의 안 어울리는 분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피부톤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색 중에 하나인데요. 붉은 빛이나 모발이 주황빛이 가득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의 염색이라고 불릴 수 있죠. 뮤트톤한테도 이 애쉬의 색감은 레벨이 정말 중요합니다. 레벨이 너무 어둡다든지 레벨이 너무 밝다든지 이렇게 두 개는 어울리지 않아요. 딱 중간 채도나 중간 명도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 너무 어둡게 진행하게 될 시에는 얼굴빛이 탁탁해질 수 있으니 그것도 주의해 주셔야 돼요. 네 번째로 애쉬 매트 브라운. 이게 차분한 느낌을 주면서도 은은한 매트빛이 살짝 보이는데 뭔가 애쉬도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오묘한 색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되게 사람 인상이 엄청 차분해 보이고 완전 단독 애쉬로 진행하게 되면 붉은빛만 잡은 되게 쿨한 느낌의 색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애쉬 매트 색감은 매트의 부드러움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미지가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주로 면접 보러 가신다는 분들이나 웨딩 염색으로도 많이 추천을 하는 색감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대신에 여기서 매트는 정말 은은하게 보여야 됩니다. 너무 확고하게 보이게 되면 얼굴빛이 더 붕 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약액 조절을 잘 진행하면서 시술을 해야 됩니다. 가을 뮤트톤은 확 어둡다든지 확 밝다든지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는 게 아닌 적당한 채도와 적당한 명도를 조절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애쉬감을 최대한 오래 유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제 좀 진하게 넣는 걸 추천하지만 처음에 인상을 조금 포기해야 된다는 점이 있겠죠? 다섯 번째로 바이올렛 브라운. 이 컬러도 제가 가을 뮤트이신 고객님들이 이제 어느 정도 색감을 다 즐기시고 톤 다운으로 갈 때 제일 먼저 추천하는 색감 중에 하나예요. 바이올렛 빛이 은은하게 애쉬빛으로 빠지면서 모발에 붉은기는 잡아주지만 톤 다운이 된 브라운이랑 같이 믹스가 되기 때문에 부드러우면서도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로 톤 다운이 되거든요. 탈색을 하고 덮었을 때만 즐길 수 있는 예쁜 브라운의 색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만약 탈색모가 아니신 분들은 이 색감은 자연모 기준 탈색 한 번은 진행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제일 베스트인 색감을 우선 골라와 봤는데요. 가을 뮤트이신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너무너무 중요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